진도가 왜 느릴까요? 왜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을까요? 라고 이제 학부모님이 여쭤보시면 기분이 안 상하게 잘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딱 이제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긴 하지만 그럴 때 딱 바로 이렇게 던질 수 있는 멘트.
그쵸. 네. 근데 일단은 사실은 진도가 느리거나 이런 친구들은 애 자체가 느린 거 알잖아요.
응, 응, 응. 맞아요. 느린 아이, 응, 응,
근데 사실 어머님도 조금 아실 거예요.
응,
근데 진짜 모르시는 분도 간혹 계셔요.
응.
아, 어머님 진도가 좀 느리죠. 그쵸? 저도 안 그래도 진도 때문에 좀 걱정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걱정하고 있어요.
되려 저도 걱정을 하는 친구라는 걸 알려주는
어, 어, 어,
저도 걱정하고
거죠.
저도,
그쵸?
있습니다.
아, 진도가 좀 느리죠?
좀 진도가 느려.
그쵸, 어머님? 저도 사실은 진도는 좀 걱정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저도 이제 진도를 조금 빨리 나가려고 해보면 사실 이 부분이 안 되는데 다음 진도를 나가면 더 힘들거든요.
솔직하게.
나중에 그러면 더 빨리 음악이 싫어지는데 저는 조금 더 천천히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어머님 진도 조금 빨리 나가고 싶으면 저도 댁에서 어머님 좀 연습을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저 20점 맞았어요. 어떤 애가 와서 그래.
음,
속상하지? 너 과자 하나 가져가. 선생님 저 달리기에서 1등 너 잘했어. 거기서 자랑한 거 과자 하나 가져가.
음,
이렇게 다른 데서도 뭔가 저한테 자랑하고 싶어 해요. 그러면 꼭 먹을 거를 주고요.
아,
애가 속상해서 방에서 울고 있어.
음,
음.
일단 원장실로 와. 그럼 애들은 원장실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음.
어, 어,
원장실에 가면은 먹을 게 나온다는 거야.
아,
울든 좋든.
울든 야 일단 닦어.
어, 음, 어,
그리고 진정하고 이거 좀 마셔봐. 그리고 오늘 피아노 안 하고 가도 돼?
음.
일단 먹고 여기 들어오고 싶었지? 막 이러면서.
오, 진짜.
예, 원장실은 먹을 게 나오고 진정되고 안정되는 곳으로 애들이 알고 있어서 그거 조금 꿀팁인 것 같아요.
오, 좋네요.
애들은 되게 좋아요, 저희.
음, 음,
오, 이거 좋네요.
그래서 들어가고 싶다 애들이 막 간절하게 <laughs> 네,
음,
원장실 들어가고 싶게.
들어가고 싶다. 네,
음.
와, 이건 색다른 반전인데요.
그거. 네, 그래서 너무 들어가고 싶어해요.
음,
좋겠다, 쟤 들어가서 약간 이런 모습.
아, 진짜? 우리 학원 아이들은 그냥 원장실 의자에 앉아가지고 자기네들이 이렇게 <laughs> 다용도실에 간식이 많이 있거든요.
어,
거기 맨날 들어와 선생님 이게 들어왔네요 하면서 저 오늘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음,
이렇게.
음,
근데 아무 때나 주질 않아.
어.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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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도 안 주죠. 아무 때나 안 주는데 계속 눈독을 들이는 거죠.
근데 이제 사춘기 애들 제가 다 왕따 시켰는데도 들어와봐.
음.
이렇게 해갖고. 네,
오.
음,
얘기해, 또 얘기 나누게 하고, 그러면 몇 시 몇 시 우리가 타임이 비고 걔네들 안 오니까 이렇게 바꿔보는 건 어때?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원장실은 되게 분위기가 또 이 샹들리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음.
어. 어.
안정적으로 되게 오고 싶어해요. 네,
음.
원장실로 가고 싶게 만드는 거.
음.
원장실에 가면 먹을 게 나오고 칭찬이 나온다라는 거,
네, 네. 나오고, 예.
음.
응원이 나오는 거, 위로가
그리고 예, 위로가 되고,
어, 위로가
되고.
예, 그렇게.
되고. 음.
이런 컨셉 되게 좋네요.
예.
음.
어떤 애가 방에서 되게 심하게 울고 있었어요. 걔는 조금, 그러니까 느린 아이예요.
음.
너무 순수하고 느리고 손도 되게 뻣뻣해서 잘 안 쳐져요.
음. 음.
어느 날 이제 사춘기가 와가지고 방에서 엄청 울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이유는 모르겠는데 기분이 너무 안 좋고 모든 게 다 엉망이고 난 다 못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하면서 막 펑펑 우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데리고 들어와서 그렇지 않아. 내가 우리 학원에서 딱 두 명을 꼽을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되는데 열심히 하는 애는 너가 1번, 2번이 있는데 너가 1번이야. 뭐 이러면서 이런 얘기 막 해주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거 먹고 이렇게 하라 그러면은 이렇게 기분 좋아갖고 다시 돌아와요.
음,
그럼 저도 뿌듯해요, 사실은.
힐링된다.
음,
나도 가고 싶다.
네, 그러면 저도 조금 뭐라 그럴까?
네.
기쁘다 그럴까?
음,
그쵸.
애가 해피해 하니까 아, 뿌듯하고 좋다.
음, 음, 음,
매력이 많네요, 원장님.
어떡하지? 자꾸 칭찬. <laughs> 나만 얘기해갖고.
까도 까도 매력인데요.
네, 그래서 그건 꿀팁인데 원장실을
네.
음, 음,
편안한 곳으로.
가고 싶게 만들어라.
하지만 막 들어올 순 없어요. 네, 막 들어올 순 없어요.
어.
들어와 이래 <laughs> 들어올 수 있어요.
음,
<laughs> 네, 함부로 들어올 순 없어요.
오, 이거 벤치마킹 좀
네.
음,
많이 해보시면 좋긴 할 것 같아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원장실은 좋은 곳이다 이렇게.
음,
그리고 아까 그 못하는 거, 이론 공부 못하고 간 거 지금 체크 못해서 안타깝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거 아까 원장님이 그 꿀팁 그 수학
꿀팁.
음, 음,
원장님 영상 보시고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셨다고요?
저는 이제 이론이 안 됐어요. 저도 지금 아리아 원장님이랑 거의 비슷한 상황인데 이제 앞 이론을 제가 이론을 다 봐줄 수 있고 저가 아니면 우리 선생님들이 봐주시는데 딱 몰리는 시간, 특히 유치부랑 같이 다 같이 들어오는
네.
맞아요.
그때 그 시간은 거의 전쟁이에요.
음,
음,
제가 못 보는 친구도 있어요.
음,
그냥 어떻게 시간이 갔는지. 이제 그래서 이론이 너무 안 돼서 선생님들하고 이거 어떡하나 어떡하나 계속 고민만 했는데 이제 그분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전날 틀린 거를 먼저 와서 확인을 하고 그 다음 수업을 들어간다
음,
맞아요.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론을 여러 방법을 해봤었어요. 이론만 먼저 하고 피아노도 치고 앞뒤
음,
음, 음,
타임은 뭘 해도 다 됐어요. 근데 이 중간 타임은 뭘 해도 실패를 했어요.
아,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싹 쏠리니까 안
맞아요.
음, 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번에는 어제부터 이제 제가 선생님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어제 제가 바구니를 사놓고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한테 설명을 듣고 피아노를
음,
좋다.
친다.
좋네, 좋네.
예.
아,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아무리 바빠도 그 중간 타임이 아무리 바빠도 원장님 모르겠어 가지고 왔는데 기다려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쵸. 접어놓고 바구니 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설명을 해주고 이 친구가 여기 안 됐구나 이러면 피아노 칠 때 아까 이 부분이었지 설명을 두 번 하는 거죠.
음,
일어나면서 아 이거였잖아 설명해주고 아까 너가 말했던 여기 나왔네 이건 이렇게 뭐 올림표가 두 개 긴 뭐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짝짝 해주니까 두 번 이야기가
음, 음, 음,
안 잊어먹겠네요.
되더라고요.
그니까
네,
좋다.
그걸 해야겠다.
그렇게 적용을 어제부터 하고 있는데 잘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바구니를.
그쵸, 그쵸.
바구니를 사야겠네.
틀린 거를, 그쵸.
네, 네.
<laughs>
틀린 거를 아예 아이들 거기 바구니에다 꼭, 네,
네.
넣어놓고,
넣어놓고 그거를 다시 이론 공부를 하고 실전에서 또 다시 한번 얘기해주고.
음, 음,
그쵸. 이게 사실은 이 시스템을 만드시면 되는 건데, 시스템이 정말 아이들이 처음에 등원해서 뭘 해야 되는지 그거를 차례대로 표시할 수만 있게 해주면 돼요.
음, 음. 바구니.
한 7, 8 가정, 6개에서 7개 가정을 그냥 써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다 아이들이 스스로 체크하게 하면서 못한 부분은 내가 이걸 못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그러면 이걸 다 해야 집에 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선생님도 그 진도표를 학생별로 보실 수가 있고 아이들도 볼 수 있게. 저는 사실 진도표라는 게 저희는 모든 학생들이 매달 진도표가 있거든요. 한 달씩. 1, 2학년 오는 시간대에 조금 앞시간 할인하는 것도 있거든요.
음,
원장님들마다. 왜냐면 앞시간 답이니까.
음,
네.
네, 커피 마시고 그냥 회의하고 있어요.
네, 그쵸. 그리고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에 올 수 있게 할인 적용을 하면 그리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음, 음.
네.
아,
근데 대신 시간표 안 바꾸는 조건으로.
아, 안 바꾸는 조건 넣어야겠구나.
네. 네. 근데 뒷시간으로 가면 천천히 정상 원비를 받아야죠.
음, 음.
음,
아,
그쵸.
원장님 이럴 때 신입생도 적용을.
음,
신입생도 적용을 하는 거죠. 네. 신입생을 적용을 하는 거죠, 사실은.
맞아.
음,
기존 원생도 만약에 이동을 뭐 한다 그러면 매일 이쪽으로 오면 좀 적용을 해드릴 수는 있는데, 네.
우와. 그러면은 원래 지금 시간에 오는 애들은?
신규생 처음 3개월만 한다거나 이것도 괜찮죠.
아,
그러고 나서 3개월 앞 시간에 유입을 해서 할인은 해주고 3개월 이후에는 원래 원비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일단 유입을 시키는 거죠. 네. 네. 그쵸, 그쵸.
일찍 오나 늦게 오나? 그럼 걔는 분명히 바꿀 수도 있겠지만,
네네. 근데 이제 그래도 가능하면 앞 시간을 유지할 수 있게 얘기를 해야죠.
그쵸. 처음에 그래도 시간을 짜놨어요.
네. 왜냐면 3개월을 짜면 다른 스케줄을 다 뒤에다 짤
그렇죠. 그렇지.
조절하니까.
거거든요. 네. 그래서 한 달만 하긴 좀 그렇고 한 3개월 정도
감탄스럽습니다. 네.
제가 오자 했죠?
해놓는 거죠.
제가 끌고 왔어요.
어, 아, 이런 방법이 너무 놀랍다.
진도가 왜 느릴까요? 왜 실력이 안 느는 것 같을까요? 라고 이제 학부모님이 여쭤보시면 기분이 안 상하게 잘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그게 딱 이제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맞아요.
아이들마다 조금씩 다 다르긴 하지만 그럴 때 딱 바로 이렇게 던질 수 있는 멘트.
그쵸. 네. 근데 일단은 사실은 진도가 느리거나 이런 친구들은 애 자체가 느린 거가 알잖아요.
응, 응, 응. 맞아요. 느린 아이, 응, 응,
근데 사실 어머님도 조금 아실 거예요. 근데 진짜 모르시는 분도 간혹 계셔요.
응, 응,
아, 어머님 진도가 좀 느리죠. 그쵸? 저도 안 그래도 진도 때문에 좀 걱정을 하고 있어요.
응. 그냥 걱정하고 있어요.
되려 저도 걱정을 하는 친구라는 걸 알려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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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걱정하고
거죠.
저도,
그쵸?
있습니다.
좀 진도가 느려.
아, 진도가 좀 느리죠? 그쵸, 어머니? 저도 사실은 진도는 좀 걱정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저도 이제 진도를 조금 빨리 나가려고 해보면 사실 이 부분이 안 되는데 다음 진도를 나가면 더 힘들거든요.
솔직하게.
나중에 그러면 더 빨리 음악이 싫어지는데 저는 조금 더 천천히 연습을 시키고 있고요. 어머님 진도 조금 빨리 나가고 싶으면 저도 댁에서 어머님 좀 연습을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학원에서
음,
아,
와서만 연습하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아이들마다 각자 잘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어떤 친구들은 악보를 잘 보게 되고요. 어떤 친구는 청음이 좋고, 근데 이 친구는 청음은 좋은데 악보 보거나 이론은 되게 좀 느린 편이에요.
음, 음, 음,
그런데 악보 보고 연습하는 거는 집에서 연습을 좀 시켜주시면, 만약에 피아노가 없다 그러면 종이 그거라도 이렇게 해서 연습을 좀 시켜주는 연습지 같은
음,
음,
게 있어요.
악보 있겠죠?
그냥 악보 들고 가게 해가지고, 어.
네네, 그쵸. 그렇게 해서 그런 것만 좀 시켜주시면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진도가 빠른 친구들은 뭐 집에서 연습해오는 친구들도 일단 막내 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우리 친구는 집에서 연습하는 시간도 부족하고 학원에서도 어느 정도 제가 이제 더 많이 끼고 가르치기는 하는데 그래도 진도 차이가 조금 있어서 어머님도 진도 욕심 조금 나시고 저도 진도 조금 나갔으면 좋을 것 같아서 연습 조금만 시켜주시면 학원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쓸게요.
음, 음.
그러니까 항상 어머님은 학원에서 더
이게 술술 나와야 되는데, 그쵸?
신경 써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얘기거든요. 진짜 막 따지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충분히 이해하시고 공감해 주시고 학원에서도 노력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더 많이 신경 쓰겠다라는 거, 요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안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네.
어머니 느린 거 아시잖아요.
어, 어, <laughs> 맞아.
이렇게. 근데 저희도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 응, 어,
급하게 가면 탈나요. 애만 갖고 뭐라고 할 거지. 숙제를 생각하지도 않아. 큰일 날 뻔했어요. 엄마 맘 상해서 집에 갈 뻔했네.
어,
그쵸, 그쵸.
네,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니까 학원에서도 신경이 쓰인다라는 거.
큰일 났습니다.
그쵸, 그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